한국인들의 일상에서 쌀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주식으로 하는 쌀밥은 두말할 것도 없거니와 서양 음식의 대표주자인 케이크조차 한국인들은 쌀로 만드는 패기를 보여주죠. 고대부터 우리 삶의 필수 요소가 된 쌀은 놀랍게도 한국이 기원이라는 설이 현재까지 밝혀진 증거들로는 가장 유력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고고학 개론서 아키올로지 이천십육 년 개정판에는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쌀이 한국에서 발견되었다며 한국을 세계 쌀의 기원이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 가장 발끈하는 두 국가가 있는데요. 모두가 예상할 수 있듯 당연히 중국과 일본입니다. 중국의 일부 네티즌들은 우리가 과거 분서갱유, 문화대혁명 등을 통해 문화유산을 모조리 없애버렸기 때문에 증거가 없을 뿐 중국이 쌀의 기원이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라며 학계의 중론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억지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무리 그 시절 중국이 모든 것을 태워버렸다지만 쌀 역시 구시대의 산물이다라며 그 작은 쌀 한 톨 한 톨을 모두 찾아 없애버렸을 리 만무하죠. 학자들 역시 이렇게 합리적인 생각을 못할 리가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쌀의 기원이 한국이라 할 수 있다 라는 입장을 확정적으로 밝힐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현실이 하나 있습니다. 무수한 인력과 광활한 대지에 걸맞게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쌀을 생산하는 국가는 단연 중국이라는 사실인데요. 우리 정부가 수입쌀에 대해 강력한 관세를 매기고 있어 우리가 일상 속에서 먹는 쌀들은 다행히도 대부분 질 좋은 국산 쌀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중국산 쌀을 많이 수입하는 입장이었다면 우리는 밥을 먹을 때조차 안심하고 먹을 수 없었을 텐데요. 양심이 출가한 국가답게 그들은 농지에서 자란 쌀이 아닌 공장에서 제조된 쌀을 판매하는 일이 흔하기 때문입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든 가짜 쌀이죠. 게다가 얼마 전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한 영상은 중국은 멀쩡한 쌀조차 절대 믿을 수 없다는 여론을 만들고 있는데요. 다음은 중국 유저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광둥성 시장의 노동자들이라는 제목이 붙은 이 영상에서는 한 남성이 더러운 맨발로 그 어떠한 위생도구를 사용하지 않은 채 매트 위에 있는 쌀, 밭, 옥수수 등을 밟으며 섞는 모습이 나옵니다. 노동자의 발이 모두 까매 비위생적이라고 느꼈다. 최근 광둥성 날씨는 매우 덥기 때문에 땀도 상당히 많이 흘렸을 텐데 소비자 위생이 심히 걱정된다라며 자신이 폭로 영상을 올린 동기를 밝혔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는 대부분의 쌀이 비록 국내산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중국의 비위생적인 실태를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되는데요. 한국은 천구백구십사 년 열린 우루과이 라운드에서 해외 쌀 수입량을 잠정적으로 늘리는 약정을 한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식탁에서는 국내산 쌀뿐만 아니라 수입쌀도 늘어나게 될 텐데, 문제는 현재 우리가 수입하는 쌀의 삼분의 일가량은 중국산 쌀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현재도 일부 비양심적인 업자들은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쌀을 대량으로 수입하여 국내산 쌀과 섞어 판매하는 파렴치한 행동을 하다 관리 당국에 의해 적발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앞으로 중국산 쌀 수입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한국인들은 매 끼니마다 밥의 위생 상태에 대해 걱정하며 먹어야 될 것입니다. 얼마 전 인터넷상에 퍼지며 큰 충격을 가져왔던 굴삭기 김치 사건 다음으로 큰 충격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비위생적인 중국 식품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 것은 한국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악명은 이미 전 세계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생수 제조회사는 자신들이 판매하는 생수 이름을 It's not made in China, 이것은 중국산이 아닙니다 라고 짓는 패기를 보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 생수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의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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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잇츠 낫 메이드 인 차이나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 소식을 알게 된 중국 네티즌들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이것을 빠르게 공유하며 반발에 나섰습니다. 회사의 항의 전화를 끊이지 않았고 일부 언론에서는 약소국이 대국을 능멸한다며 남아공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를 취해야 한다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업체에서는 한 발 물러서 물병에 새겨진 문구를 바꾸었죠. 사이트 주소 역시 전혀 다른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아무리 기분 나쁜 문구였다 하더라도 지구 반대편의 나라에서조차 Made in China에 대해 나쁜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 당연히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자기 반성일 것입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들 모두 고객에 해당하고 고객들이 중국의 브랜드에 나쁜 이미지를 갖고 있다면 스스로 그것을 개선할 노력을 먼저 하는 것이 맞겠죠. 하지만 중국은 그것보다 앞서 힘의 논리로 불만을 찍어 누르는 모습을 보일 뿐이기에 앞으로 중국의 패권에 불만을 갖게 될 국가들은 더 증가할 것입니다. 반면 이런 상황을 지켜본 국내 네티즌들은 다행히 우리는 중국과 다르다며 안도하게 만드는 한 사건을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의 식품의약안전처에서는 식품위생을 준수하지 않는 몇몇 매장을 적발하여 행정처분을 내렸다는 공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한 닭강정 프랜차이즈 업체는 바닥과 선반에 음식 찌꺼기가 흩어져 있고 주방 후드에는 기름때와 먼지가 심각하게 끼어있는 등 조리장의 시설이 매우 비위생적이라는 실태가 밝혀졌는데요. 가게에서 음식을 조리하는 종업원들 역시 아무런 위생교육을 받지 않은 채 조리장에 투입되어 이 소식을 알게 된 네티즌들은 크게 충격에 빠졌습니다. 강원도에서 시작한 프랜차이즈 업체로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 지역에 방문하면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음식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었기에 끔찍한 위생상태를 알게 된 네티즌들의 배신감은 하늘을 찔렀죠. 준 지역 특산물로도 여겨지는 매장이었기 때문에 한 번 상한 브랜드 이미지는 회복되기 힘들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업체는 그 어려운 일을 극적인 방법으로 해내고 말았습니다. 흡사 반도체 제조 공장 내부를 보는 것처럼 직원들은 철저한 위생규칙을 준수하며 음식을 조리하고 있습니다. 다량의 기름을 사용하기에 이곳저곳 기름이 튀는 것은 당연한데 그 어느 곳에서도 기름 자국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이죠. 포장실 역시 너무 깨끗한 나머지 화이트 포비아에 빠질 것만 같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며 음식을 출고하기 전에는 금속 검출기를 통과시켜 음식 내부에 문제가 없는지 최종 검수를 한다고 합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기본으로 하는 요식업에서 너무나도 당연한 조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것을 실천하는 업체는 없기 때문에 이것을 본 네티즌들은 마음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위생불량 사태가 터졌을 당시 이 업체의 매출은 수직 하강하여 삼분의 일 토막이 났었지만 이제는 이전보다 더 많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적반하장식의 중국은 이 모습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한 네티즌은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비록 과거에는 싸구려라 불리던 Made in Korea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믿고 사는 고퀄리티의 브랜드가 된 것은 신뢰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고객 만족을 지향한 한국인들의 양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다. 지금까지.
대마도의 한국 영유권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대통령은 다름 아닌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대마도 반환을 공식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평화선을 선포하고 다시 한번 대마도를 찾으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대통령들의 행보는 그다지 적극적이지 못했습니다. 최근 대마도와 관련한 문건이 두 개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노태우 정권 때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사월 십이일 외교부는 일본 정부로부터 강력한 항의를 받았습니다. 대마도 동쪽 영공을 한국군 초계기가 침범했다. 당시 일본 측은 항공자위대 소속 군용기를 출동시켰다고 합니다. 분위기상으로는 꽤 긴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국 정부는 사건을 공표하지 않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유는 당시가 노태우 대통령의 방일을 한 달 앞둔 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주한 일본 대사관은 항공자위대 항공기가 긴급 발진했던 사실을 알리며 이렇게 언급했다고 합니다. 영공 침해에 대해 유감으로 생각한다. 한국 측의 사실관계 조사와 함께 재발 방지를 요청한다. 의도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된다. 표면화를 원치 않아 문구가 아닌 구두로 요청한다. 그런데 문서에는 영공 침범이 진실인지 억지 주장인지에 대해서는 실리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일본이 당시에도 대마도와 관련해 얼마나 전전긍긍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얼마나 소극적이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한국 측이 대마도가 우리 땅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으면 어땠을까요?
두 번째로 공개된 문서는 더욱 중요합니다. 일본을 뒤집히게 할 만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문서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일본이 패망한 후 소련이 대마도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었는지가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소련은 러시아의 전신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항복에 따른 제이 차 세계대전의 종결 후 미국, 영국, 소련 등 전승연합국들이 한자리에 모여 앉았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관한 전후 처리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서 소련은 한일 간의 대한해협에 위치한 대마도를 한국 영토로 편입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래 한국의 영토였으니 당연한 주장입니다. 자, 그런데 소련이 대마도의 한국 영유권을 주장하며 우리 편을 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대마도 문제는 한반도를 신탁 통치할 경우 관할지역 할당에 대한 소련 측 보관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북위 삼십팔 도선 이북에서 소련 점령은 남쪽 지역의 미국 점령과 동일한 기간 동안 유지되어야 한다. 네, 모두가 알고 있는 삼팔선이 그어지는 상황입니다. 삼팔선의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신탁 통치를 하게 되죠. 결론적으로는 강대국들이 멋대로 나누어 먹기를 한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식민정치와 개념은 다릅니다. 한국을 독립적인 국가로 인정하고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도와준다는 개념이었거든요. 문서에는 소련이 취하려는 전략이 고스란히 적혀 있습니다. 먼저 공개된 소련 문서의 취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서는 소련 외교부의 고위 관리가 작성한 것으로 포츠담 회담을 앞두고 소련 측 대표단이 참고할 지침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쓰인 것입니다. 따라서 문서는 전후 한국 문제에 대한 소련의 기본 정책을 담고 있습니다. 부산, 제주도 및 제물포 등의 전략 요충 지역은 소련군 통제 지역으로 할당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 우리 소련은 미국이 태평양에서 전략 요충 지역을 할당받고자 하는 희망을 역이용하여 미국의 압력을 가할 수 있다. 이러한 우리의 제안이 반대에 부딪힐 경우 부산, 제주도, 인천에 대한 소련, 중국, 양국의 공동 관할을 제시하는 것도 가능하다. 한국의 영토를 마음대로 나누어 가지려는 그림입니다. 특히 전략적 요충지를 손에 넣겠다는 것이죠. 이어서 대마도 관련 대목이 나옵니다. 미래의 한일 간 국경을 결정하면서 대마도를 한국에 이관하는 안을 강력하게 제시할 필요가 있다. 이 제안은 역사적으로 일본이 아시아 대륙 국가들, 특히 한국에 대한 침략의 발판으로 대마도를 이용해왔다는 사실로서 정당화될 것이다.
일본이 앞으로 세력을 확장하지 못하게 완전히 차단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어서 문서는 계속해서 대마도를 강조합니다. 블라디보스토크, 원산, 대련을 오가는 해안 선박들이 보급기지를 신설하기 위하여 나아가 블라디보스톡, 미국, 캐나다 노선을 운영하는 상선의 기지를 확보하기 위해 대마도 항구를 관할하는 것이 극히 중요하다. 네, 일본이 쓰시마 해협이라고 부르는 곳의 통항권을 확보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대마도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에서 대마도는 소련에게도 가장 중요한 미래 거점이었습니다. 만약 당시 소련의 입장이 받아들여졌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대마도를 한국의 영토로 편입해야 한다는 소련의 구상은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 안이었을까요? 조금 더 강하게 밀어붙였다면 충분히 가능했던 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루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소련의 갈등이 조금씩 싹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나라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미국은 노르망디 상륙 작전을 승리로 이끌며 독일 패망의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을 초토화시켰고 원자폭탄을 투하해 전쟁을 끝냈죠. 그런데 소련이 없었다면 성공하기 어려웠습니다. 독일이 소련 침공에 완벽히 실패하면서 전쟁의 승패가 기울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과 소련의 스탈린 공산당 서기장은 꽤 우호적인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루즈벨트 대통령은 전쟁이 끝나기 직전 타계했고 바통은 트루만 대통령으로 넘어갔습니다. 트루만 대통령은 소련을 강하게 견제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소련 정부는 부산, 인천 및 제주도를 관할함으로써 전략적인 이익을 보호하려는 처음의 계획을 포기했습니다. 미국과의 관계가 더 심하게 악화되면서 미국이 전략적 요충지를 포기할 가능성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대마도를 한국에 귀속시키려는 구상도 무산되었습니다. 즉, 대마도가 일본의 영토로 남아있는 이유는 미국의 실리에 따른 계산 때문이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이 문서는 또 하나의 의미를 던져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의 삼팔선이 그어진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왔습니다. 전쟁이 끝나기 직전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소련군은 갑자기 대일 선전포고를 한 데 이어 만주와 한반도에 대한 공격을 개시했다. 이는 연합군 시나리오에 없던 일이다. 그러자 미국은 엄청난 위기감을 느꼈다.
한반도 전체를 소련이 점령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이다. 하지만 공개된 소련의 문서에는 그렇지 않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에 작성된 문서에서 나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소련의 목적은 한국 내의 모종의 공동관리를 통해 소련의 전략적 이익을 보호하려는 것이었으며 폴란드의 경우처럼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는 것은 아니었다. 당시 스탈린 공산당 서기장은 복잡한 계산을 하고 있었으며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기보다는 미국의 입장 제시를 기다리는 전략이었다고 합니다. 즉, 미국이 삼팔선을 그어 소련의 남하를 제지했다는 것은 어쩌면 조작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대마도를 한국의 영토에 편입하지 않은 건 두고두고 아쉬운 점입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